안녕하세요, 양댕입니다. 자, 조금 전에 레전드 오브 이미르의 첫 번째 발할라 서신이 공개됐습니다. 자, 이거 일단 전문을 좀 읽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레전드 오브 이미르 총괄 피디 석훈입니다. 오픈 첫날부터 많은 분들께서 이미르를 즐겨주시고 다양한 의견을 남겨주셔서 감사한 마음으로 살펴보고 있습니다. 먼저 오픈 이후 채팅과 파티, 친구 초대, 클랜과 같이 커뮤니티를 형성하는데 필요한 기능들이 원활하게 동작하지 않아서 게임 이용에 불편을 끼친 점 진심으로 사과드린다면서 이야기를 꺼내시고요. 자, 콘텐츠적으로는 검은 발키리와 사가 등이 이미르팀이 의도했던 부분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은 부분도 있지만 여러가지 부족한 부분도 확인돼서 빠르게 개선하고자 한다고 합니다. 개선사항에 대한 적용 시점은 바로 오늘 이월 이십일일 업데이트 및 점검을 통해서 반영할 계획이라고 하다 보니까 예, 오늘 점검이 있을 예정입니다. 몇 시간을 할지는 모르겠어요. 어떤 부분을 개선할 것인지 간략히 설명한다고 하시는데 어, 일단 점검 보상부터 보자면은 어, 꽤 나쁘지 않습니다. 휘장 선택 상자 스물두 개를 주고요. 보스 깃털 두 장, 이 보스 깃털은 아마 그 원정 입장권일 건데 어, 원정을 두 바퀴 더 돌 수 있다 생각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조금 아쉬워. 마나재생 물약 보통 지금 다들 앵꼬 나셨거나 오링 나셨거나 뭐 소량 남았거나 하실 건데 쭉 사용하신 분들은 이 마나재생 물약은 열 개가 아니라 그래도 한 오십 개, 백 개는 줘야 되지 않습니까? 석훈 피디님 솔직히. 그리고 중급 경험의 주문서 다섯 장, 그리고 토파즈 십 퍼센트 할인권 한 장을 줍니다. 이 토파즈 십 퍼센트 할인권은 뭐냐, 인게임에서 우리가 이 샵 있지 않습니까? 이 샵에서 충전 포인트를 토파즈라고 부릅니다. 이 토파즈가 무엇이냐, 다이아와 똑같이 사용할 수 있는데 이 충전 포인트로 토파즈를 결제를 하면은 언제든지 여기에 재화로 토파즈가 존재를 하고요. 이거를 언제든지 다이아처럼 사용이 가능한 건데 요거를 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는 겁니다. 십일만 토파즈를 산다 하시면 여기서 만 천 원이 빠지겠죠. 자, 보상 아이템이 담긴 우편은 임시점검 완료 후에 즉시 지급되고요. 삼월 오일 자정까지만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콘텐츠 기능 정상화, 채팅, 파티 플레이, 이 세 가지가 어저께 좀 말썽이었어요. 저도 클랜을 어 진짜 게임 오픈하고 거의 한 열다섯 시간 정도 지나고 나서야 이제 창설이 가능했는데 이게 좀 고쳐지긴 했죠, 결국엔. 자, 채팅 및 파티 플레이, 그리고 클랜 창설, 가입 등의 전반적인 클랜 콘텐츠 이용이 가능하게 되며 커뮤니티 형성에 중요한 기능이라 지속적으로 모니터링하며 개선해 나가겠다고 합니다. 비정상적으로 보여진 클랜 정보도 이제 정상적으로 반영이 될 거라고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전투 템포의 개선이 나옵니다. 뭐 이거는 내용만 읽어드릴게요. 우리가 전투할 적에 이동속도나 공격 템포나 뭐 모션이나 이런 거에 좀 왠지 모를 답답함을 좀 많이 느꼈었는데요. 이 전투 시에 이동속도 및 공격 템포의 조정이 들어간다고 하는 걸 보니까 이동속도는 상향시켜주고 공격 템포라고 하는 거는 공격 속도라기보다는 음, 공격 모션에 관련해서 약간 리듬을 올려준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공격 속도를 차용한다라는 소리는 아니니까 뭐 게임이 전반적으로 컨셉이 바뀐다라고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신규 스킬 획득의 레벨 하향 및 마나재생 물약의 효과가 사-, 상향한다고 합니다. 예, 마나 물약 남으신 분들 다 챙겨두세요. 점검 이후에 쓰시면 됩니다. 나는 근데 열 개밖에 안 남았어. 그리고 메인 퀘스트의 대상이 되는 네임드 몬스터의 리스폰 타임 조정 및 밸런스가 하향이 된다고 합니다. 좋습니다. 위에 말씀드린 그 개선 사항으로 이미르의 전투 장점은 유지하면서도 답답함을 최소화하고 이미르의 특징인 충분한 스킬 활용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했다고 합니다. 이미 다 준비가 돼 있는 거죠. 점검을 통해서 업데이트만 하면 반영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를 통해서 일부 구간에서 느꼈던 난이도 역시 완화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두 번째로 미궁 및 원정 콘텐츠 오픈 레벨이 하향된다고 합니다. 제가 지금 게임이 오픈되고 나서 아직도 못 잤어요. 왜냐? 삼십 레벨 찍고 원정 돌려고. 어, 지금 이제 이십구 레벨에 팔십이 퍼센트 정도 됐습니다. 자, 이미르는 자동 플레이와 수동 플레이를 함께 즐길 수 있도록 설계를 했고, 이를 각 레벨대에 배치를 했다고 합니다. 이 과정에서 일부 콘텐츠의 오픈 레벨대가 다소 높다고 판단돼서 미궁과 원정 콘텐츠의 이용 가능 레벨을 삼십 레벨에서 이십팔 레벨로 하향했다고 합니다. 아주 적절하다고 봅니다. 보통 이십칠 레벨쯤에 십사 다시 십사 메인 퀘스트가 막히거든요. 일 레벨 정도는 뭐 발키리의 원정이나 요런데 가서 이제 leveling 하면 또 금방 하니깐요. 어, 이십팔 레벨 적절한 것 같고요. 자, 세 번째입니다. 일반 필드 사냥 경험치의 상향 및 피케이 성향 문제 수정을 한다고 하네요. 일반 필드의 경우 자동 사냥보다는 퀘스트 진행이 주 목적이지만 경험치가 다소 낮게 설정돼 있어서 전반적으로 상향을 했다고 합니다. 그렇지. 글라우스 숲이었나요? 거기서 사냥을 해봤는데 뭐 한 마리당 주는 경험치가 뭐 육, 육백오십 정도밖에 안 줍니다. 요거 좀 상향해서 한 천오백 요렇게만 줘도 괜찮을 것 같아요. 필드 사냥 중 피케이 모드 상태가 아님에도 주변 피케이 모드 유저 상태에 따라서 피케이 모드가 활성화되는 현상을 확인해서 수정을 했다고 합니다. 예. 좋습니다. 오늘 박수 좀 많이 치네. 금일 점검을 통해 비정상적인 현상으로 하락한 상향, 성향 점수를 초기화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자, 이번 업데이트를 통해 짧은 시간 이미르팀이 개선할 수 있는 부분에 대해 신속히 대응을 하고, 앞으로도 유저분들께서 게임을 이용하시는데 불편한 부분이 파악되면 최대한 빠르게 개선하도록 하겠다라고 석훈 피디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꼭 약속하셨어요. 약속 지켜주셔야 됩니다. 이 초심 그대로 가주셔야 됩니다. 이미르는 Director's Preview를 통해 적극적인 소통을 강조해왔으며, 이거 팩트는 맞죠. 이 기조는 서비스 과정에서도 유지될 것입니다. 앞으로도 적극적인 모니터링 과정과 개선을 통해 기대하시는 그 이상의 재미를 전달해드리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라면서 전문을 마쳤습니다. 자, 이제 오늘 점검이 있을 예정인데 잠시 후에 아마 점검 시간이 오픈이 될 거고요. 편안하게 일과 보내시다가 점검이 종료되면 접속하셔서 원정도 가시고 재미있게 또 플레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동속도와 공격 템포의 조절 아주 아주 기대 중입니다. 예, 점검 끝나자마자 들어가면 우리가 가장 먼저 확인할 게 무엇입니까? 바로 이동속도랑 공격 템포겠죠. 충분히 만족할 만한 정도로 합리적인 패치를 해주셨다라고 생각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대를 할 수 있는 부분은 기대를 하는 게 맞고요. 실망한 부분도 개선이 된다라면은 다시 박수를 쳐줄 줄 아는 것도 유저의 몫이라고 생각하고요. 제가 오늘 원래 라이브 방송을 또 한 서너 시간 더 하고 그러고 이제 잠을 자려고 했는데 일단 점검이라고 하니 잠은 안 자고 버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양댕이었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잠시 후에 또 뵐게요.